저는 공항에 도착했습니다. 아, 히스텍에다가 맨투맨에다가 <laughs> 경량 패딩에다가 코트 말 다 했지.
그리고 3도야, 3도.
<laughs> 뭐 벗으면 되지 뭐. <laughs> 어머. <laughs> 야, 나 뭐야? <laughs>
박사. 실험에 실패한 박사.
어머, 감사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 어서 오십시오.
네.
고맙습니다.
아, 후기 올리기 딱이네.
여긴 진짜 <gasps> 너무 귀여운데? 대박. 우와. <laughs> 화장실.
아, 그게 있었어.
비디오인데? <laughs> 우리는 이제 뭘 먹으러 갈 거죠?
이찌란.
<laughs> 이치란 라면 먹으러 갈 거야.
이찌란.
이치란. <laughs> 가자. <laughs> 충충. 갑시다. 아, 여긴 진짜 거울도 예뻐. 유림아, 이렇게 봐봐. 너무, 너무 예쁘게 나오지 않니? 와, 너무 예쁜데. 여기 담지를 못하는 게 너무 아쉽다. 와, 지금은 이치란 라면 먹으러 줄 서는 중. 우와, 이치란.
이게 뭐야? 가자.
나왔어?
어.
네. 가자. 아, 맞아.
이렇게 하면
이래 있는 것 같아. 여기 이거 누르면 되나?
お預かりいたします。
はい。
チケットももらいます。
네.
はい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근데 갑자기 너무 배고파졌어. 반숙. 아, 라멘. 대박.
완벽한 이 파충이
진짜 맛있겠다.
반숙을 넣어야 돼.
아, 맞아. 반숙을 넣어야 해.
야, 이렇게 둥글게 까야지. 짠. 이타다키마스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보니까 맛있어 보이네. 그래? 진짜 맛있는데?
아, 진짜.
역시 일본은 계란. 진짜 맛있겠다. 너무 맛있겠다. 반숙 진짜 맛있는데?
아, 나 너무 배불러, 지금.
그래.
잠깐만, 아우, 허리 좀 천천히 걸어야겠어.
맞아. 헐, 나도 우유.
근데 그거는 저기 가서, 로손 가서 사자.
근데. 그래.
아, 근데
우와. 나는 저 두유. 저 두유가 너무 먹어보고 싶었어. 이거. 이거 두유.
여기 거야?
아이고. 이 두유가 유명하잖아. 모찌롤. 계란 샌드위치. 그리고 부드러운 약간 타마고선도 계란말이. 그리고 초코 현미불량. 그리고 이거 찰떡 뭔데 되게 맛있어 보일 것 같아. 맛있어 보여서 사왔어요. 그리고 역시 호로이 맥주. 맥주는 꼭 먹어줘야죠. 저는 이제 이거 먹고 좀 이제 쉬다가 잘 거예요. 안녕. 오, 완전 대박.
보여줘야지.
대박. 크림이 진짜 많이 들어갔긴 했네. 먹어볼까?
어, 왜 이렇게 부드러워?
완전 부드러워.
녹았다. 맛있어?
맛있어.
여긴 입에서 다 녹네.
와, 진짜 맛있네. 아, 근데 이거 진짜 맛있는데?
응. 이거 녹네.
음.
그치?
음.
이건 로손 샌드위치 계란.
음. 음.
타마고? 타마고 샌드위치?
음. 음.
아, 이것도.
이거는 소스예요. 그냥 약간 매실맛 맥주.
얘는 레몬 맛?
음. 레몬 맛이야? 파인애플 맛 아니야?
레몬 맛 같은데? 레몬 그림 있어.
그냥 약간 매실에다가 탄산 넣은 느낌?
나 둘 다 new야.
<laughs> 뉴.
뭐야? New, new.
새로운 맛인데 별로예요.
New.
사 먹지 마세요. <laughs> 알겠죠?
복숭아 제일 맛있다.
역시 복숭아지. 푸딩 먹어보자, 푸딩. 야. 아, 맞다, 계란말이.
타마고.
이거 타마고 계란말이.
맞나? 타마고? 이름 몰라. 가까이서 보여줘.
처음에 먹었을 때 괜찮았는데 좀 약간 짭니다. <laughs> 짜요.
이치란 라멘 먹고 와서 더 짜.
맞아. 차라리 이치란 라면을 먹겠어요.
두 개.
와, 두 개. 어머, 어머, 어머.
그치, 이거 먹을 거야. 여기다 나 찬밥 신세야?
아니야, 아니야. 근데 흘러, 국물이.
그렇다.
막 그래가지고. 후후후. 아, 어디 푸딩 먹어볼까?
제일 중요한 게 빨대를 안 갖고 왔어.
빨대? 왜?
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. 숟갈.
아, 그래. 이거, 그러게.
그러니까 이걸로.
<laughs> 그러니, 이 포크로, 아, 이거 진짜 맛있는데, 이거.
이거는 어디서 나왔냐? 모찌롤.
이거 진짜 맛있어, 이거.
아예 왜 이름이 다 비슷해.
모찌롤. 와.
모찌 아이스크림.
이 모찌 아이스크림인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. 이 약간 인절미 맛?
넘버원. 응.
그거 나는데 진짜 입에서 완전 녹아요.
넘버원.
엄청. 짱. 내일도 먹을 겁니다. <laughs>
우리 아는 사람들은 진짜
대박. 이것도 비주얼이 진짜 좋은데.
좀 더. 크림 브륄레.
오, 크림 브륄레 안에. 오, 엄청 부드러운데?
여긴 다 부드럽네.
대박. 한번 떠볼까?
오.
오, <laughs> 숟갈이 없으니까 뜰 수가 없는데
숟갈이 없으니까 계란 포토도 떠지네. 오케이.
먹어야겠다 그냥.
숟갈 먹는 게 나아야 되는데.
먹어봐. 아, 이거 근데 숟가락으로 한 입 크게 퍼먹어야 되는데. 약간.
안 나와.
<laughs> 근데 괜찮지?
나쁘지 않아.
맞아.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약간 뭐랑 비슷한 맛이지?
진짜 우리 크림 브륄레 마카롱이랑 맛 똑같아.
야, 밑에 이거.
앙고가 미치였네.
와, 이걸, 아, 근데 이거 숟가락으로 퍼먹었어야 되는데. 아, 진짜 이거 숟가락.
앙고스?
아, 이거.
입술 좀 닦아주세요.
네. 밑에 커피.
커피야?
응.
아,
먹지 마. 너 위에만 떠먹어.
조금만. 아, 맛있어.